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바다 위로 걸어가는 것,
여러분들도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비전을 꿈을 꾸고 희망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
내 몸을 덮쳐오는 폭풍 속에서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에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미세먼지 지수 육백, 잠잘 때조차도 마스크를 써야 하는 쾌쾌한 공기, 차와 사람, 소와 짐승, 그리고 클락션 소리가 뒤엉켜 있는 무질서한 거리. 삼십만 원에 팔려 다른 집 식모살이 하다가 예쁘고 사랑받을 나이에 이리저리 팔려 결국 삶을 마감한다는 빈민가 여자아이들 이야기. 하나님 없는 혼돈과 절망 속에 사는 인도의 불쌍한 영혼들을 마주하게 하시며 이렇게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저희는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기 부끄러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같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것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이천오백 명의 인도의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게 하셨고, 짧지 않은 시간 인도를 위해 기도했던 우리들의 기도 제목에 세밀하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작은 것을 귀하게 보시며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시고 여전히 인도의 작은 영혼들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인도의 영혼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공이오 동계 해외봉사. 베트남 호치민의 고아원 어린이를 섬기는 사역과 필리핀 안티폴로의 어린이 사역팀 모두 열심히 기도하며 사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베트남팀은 현지 고아원에서 사용할 중고 스마트폰과 중고 태블릿 등 사용하시던 물품들을 기증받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기증을 부탁드립니다. 베트남팀과 필리핀팀을 위한 파송 예배는 일월 이십육일 주일 사 부 예배 시간에 드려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같은 마음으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는 금요일 이천이십오 년 첫 거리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노숙인 섬김 사역이 진행됩니다.
우리의 작은 섬김이 추운 겨울을 힘겹게 보내시는 거리의 천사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